캐릭터도 살아있고.
도망갔어. 또 도망갔어.
내 앞에?
라라 컷.
아,
어, 여기다, 여기다. 히트 쉴드. 여기다.
나 짚라인 없어?
음. 얘네, 얘네 안에서 버- 원 안에 있어, 아직.
어, 떨어졌다, 너.
아, 오케이, 오케이. 밖으로 나오겠다, 얘네.
일로 오겠는데요?
어. 오겠는데?
여기 아직 히, 히실 중 바닥.
어, 나, 나 오른쪽 돌에 있을게.
나 그냥 여기서 쏴줄게. 있는 거.
이- 오른쪽 여기 떨었다.
떨어졌어? 여기? 히실 하나 더, 안에.
나왔어, 나왔어. 얘, 맨, 맨, 딸피야, 딸피야. 이거 로우, 로우다. 밑에. 장벽 설치해줄게.
집 안에. 어, 걔 해봐. 걔랑 해봐.
개피, 개피, 개피.
어.
다운.
나이스. 위에서 쏜다, 위에서 쏜다.
위에. 위에 둘.
아, 나, 나, 방벽 막고 있어. 밴티지야? 밴티지야, 조심해.
공격 대상이 됐다.
어, 잠깐만.
다운. 하나 다운.
나 죽겠다.
하나 다운이에요.
나, 나 죽었어.
어, 학길만 다 가지 봐봐.
아, 야, 터치 봐.
응. 얘 총알 네, 네 발 뺐어.
파켈 안 당한 자리야.
와, 근데 쟤네 히트 쉴드 없잖아. 안 아파?
아프지. 아파서 누웠잖아. 뛰어내린다.
뛰어내려? 아, 확인, 확인, 확인.
뛰어내렸어. 레버.
그래.
개피.
아, 개피 확인.
진짜 개피.
나이스. 위에, 위에, 위에. 맨 위에.
살아, 살, 살기만 해.
아, 살아, 살아. 살아. 괜찮아.
팔십.
응. 뛰어내릴 거야.
지금밖에 기회 없는데.
확실했어?
어, 한 거 같아.
깎으라려고. 자. 와, 아직도 버텨, 너? 나 탄 씹혔어. 아.
나도 그래. 계속. 탄 계속.
아, 탄 씹혀. 왜 그래? 세 방 씹혔어, 세 방.
얘네 끝났냐?
안 끝났어. 위에 버티잖아.
흘린 거 쟤네 아니야? 그래.
와! 실피, 까비.
야, 타고 간다. 타고 간다. 때려놨어, 일단.
응.
어? 야, 우리 뒤에, 우리 뒤에, 우리 뒤에, 우리 뒤에.
앞에.
뒤에 있네?
우리 뒤에도 있고.
뒤에 온다.
몹이잖아. 저 몹이잖아.
앞, 앞에도 봤어, 우리?
아, 살. 응.
어떻게 하길래, 이거.
오른쪽 문에 붙어 있어야 될 듯?
오른쪽 문에 가서 좀,
어, 문에 붙어 있어야 돼, 우리.
이거 싸우면 백 퍼센트 볼 거야?
어, 어, 누웠다, 걔.
뒤에 풍선, 풍선, 뒤에.
밴티지 누웠어.
이거 깨볼게, 일단.
어, 끝났어. 끝났어.
아, 출혈이야?
출혈인데?
어, 근데 얘네 다른 애들 같은데.
피스키퍼 가까운데 서로.
앞에, 앞에, 앞에.
아, 있어?
나 본 거 같아, 나 본 거 같아, 나 본 거 같아. 레버였거든.
어, 있어, 있어, 있어.
레버? 아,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쟤네 보내야 돼.
레버 크랙?
바로 앞에도 하나 있고.
음, 바로 앞에 하나.
레버 거의 크랙?
뒤에도 있고.
와, 슈걸 봐라.
여기 거의 크랙.
어, 약간 붙는 느낌이다.
아,
새 킬리더가 나왔다. 전투의 흐름이 바뀌었군.
여기까지. 크립토?
드론. 이엠피 올지도.
크립토 들어.
여기 나무에 붙어있다 드론.
귀찮은 놈이다. 공격 대상이 됐다. 실드를 충전한다.
붙는, 여기까지.
아직 이 자리 있고. 미폭 온다.
장전 중.
뺄게. 미폭 때문에.
여기 돌 뒤에. 어, another 왔다. Another 왔다.
쟤네 꺾은 거 아니야?
야, 멀리, 멀리 있다, 이거.
내 새로운 레벨에 잘 어울리게.
얘 궁 썼어. 궁 썼어.
네, 만났다.
아, 앞에 전진해서 킬 캐치해봐야 될 듯. 수류탄 팍팍 던져 이거.
죽었다.
아,
테르밋 간다. 무기 중 적이다.
와, 방금 연막 던질 그 여유가 있어.
파킬 치고 있고.
컷, 컷, another 컷, another 컷이야.
걸림돌을 치웠다.
봐봐.
어, 붙어, 붙어.
라라다, 걔네?
아, another 또 붙었어.
크립토.
한 팀 더 붙었어. 한 팀 더 붙은 듯? 바로 밑에.
아니야, 걔네 안 끝났어. 아직 크립토 살아있어.
어, 캐릭터도 살아있고.
크립토 도망갔어. 크립토 도망갔어.
내 앞에.
라라 컷.
아,
적 쉴드를 부쉈다.
뒤에, 여기.
여기서 하나 뭐 싸우던데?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재웅이 형.
얘네 끝이고 깝까라 봐.
적 쉴드를
하나 도망갔어.
캐릭터 도망가고.
크립토 도망갔어. 크립토.
잘 싸우긴 했.
야야, 봐봐.
크립토 도망가.
Another 레이스 눕혔고 지금.
이제 끝이.
아니야, 걔 아까 어다더 걔네가 살아있어.
오케이.
크립토 애들.
크립토 회수하러 왔다.
아,
뉴캐슬 스킬 추가.
그래서 다 못했나?
에탄이 없네?
일단 내가 좀 먹었는데.
함록으로 바꿀게. 팀이야, 두 팀, 얘들아.
얘네 어디 먹고 있어? 아, 우리 바깥쪽 쓸래? 바깥쪽 써도 되잖아.
어.
하나, 하나 짜래.
크립토 이거 살릴 거야.
쟤네 세 명인가?
아, 하나짜리 쟤네 세 명. 여기 배터리 네 개.
여기 쉴드 배터리다.
화보로 바꿀게 나.
어, 얘네 끝났어.
끝났다.
아, 끝났어?
옥상, 이옥조 옥상.
한 분 더 남았다. 접전 준비해.
나이스 컷.
나이스. 개세게 때렸다, 이거.
카탈 백. 카탈 백.
이 층?
이 층 카탈 백.
아, 백. 아니면 나 몰래 저 옥상에서 안 보고 있을 때 접근해가지고 이 층 암살? 해볼까? 도주기가 없는 캐릭이라 좀 문제긴 한데.
옥상. 나는 짚라인으로 일 층 붙을 거야, 그냥. 아, 짚라인이래. grapple로. 그럴까 생각 중인데. 그렇게 안 할게, 그럼.
아니, 아니, 나 암살 시도해볼게. 이거 변수 창출할게. 나 붙는 거 못 본 거 같아, 얘네.
이 층을 안 막아놨거든?
아, 아. 계단 올라가서 한번 암살 시도해볼게. 애들 위치 브리핑 계속해줘. 나 여기 붙었어.
일단 옥상.
옥상에 페파 그대로 있어. 나머지 안 보여.
옥상에 있고.
나도 나머지 안 보여.
아니면 그냥 얘네가 원 잠겨서 떨어질 때 내가 여기서 뒤치 보는 각 해줄게.
페파? 옥상?
아. 그냥 그 작전으로 할게, 얘들아. 얘네 나올 때 뒤치할게. 원 생각해. 나 원 이거 나올 때 뒤치할 거야. 위험한 궁극기로 니네한테 갈게.
움직여. 마지막 링이 좁혀진다.
야, 여기 뭐 줄 탈 것 같긴 한데.
아, 오케이.
어, 줄 탈 생각이다 이거.
카탈 이 층? 옥상?
그렇죠.
카탈 공? 옥상?
재열이한테 가나 본데?
옥상 크랙! 떨어, 때려준 거 크랙! 에이, 다운, 다운!
아, 컷. 붙어줄게, 재열이한테. 얘 돌, 돌.
야, 여긴
돌에 둘, 돌에 둘. 우리가 유리해.
확인.
천천히 해.
어, 천천히 할게.
이거 돌에 둘. 엄폐 껴봐.
천천히 할게, 천천히 할게.
아, 천천히 해. 바퀴 쳐놨어. 돌에 둘. 음.
크랙!
폭, 폭으로 해결해.
자, 깔아놨어, 줄라인.
아.
압박 줘놨어, 압박 줘놨어, 천천히 해.
공격 대상이 돼.
재열이한테 붙는다. 재열이한테 붙는다.
내 앞에 붙었는데? 다운.
나이스. 양쪽 갈라져서 붙었어.
그렇네. 아, 하나씩 했나 보다. 아, 좋았다. 규빈하고 킬캐치.
음. 변수 창출해야지. 절대 모르거든, 붙어있는 거.
나이스.
아, 로스로 잃어버린 점수 다 복구했네. 근데 복구 아니고 오히려 승급했을 듯? 아, 승급 안 되네.